안녕하세요. 가끔 돼지갈비 땡기는 날이 있잖아요. 오늘은 돼지갈비 뿌셔뿌셔 하러 가성비 맛집을 찾아갔어요. 포항 남구 연일에 위치한 마장동 고깃집입니다. 가성비의 끝판왕, 벌써부터 도파민이 솟아나죠. 주류가 끝이 아니라 고기도 가성비 완벽합니다. 쌈과 같이 곁들일 수 있는 기본찬이 제공됩니다. 고추와 백김치, 파절임과 쌈무, 그리고 양파절임까지 작은 돼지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삼겹살과 목살, 그리고 항정살까지 맛 볼 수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삼겹살을 너무 좋아해서 우선 구워줍니다. 고기에 빠질 수 없는 비빔냉면도 추가 주문했어요. 빨간 양념에 정말 매워 보이지만 적당한 매콤한 맛으로 호불호가 없을 새콤달콤한 맛이었어요. 셀프바가 있어 부족한 반찬은 가져다 드실 수 있어요. 기본찬에 제공되지 않은 반찬도 있으니 셀프바 필수입니다. 고기보다 김치에 진심인 일 인. 고소함 가득한 항정살도 마저 구워줍니다. 가성비에 도파민 터져 다음날에 또 방문했어요. 영상 반복 되감기 아닙니다. 다음날이에요. 이번엔 돼지 한 마리가 아닌 대패 삼겹 우선 주문했어요. 배고플 땐 무조건 대패 삼겹살로 힘든 하루를 치유해봅니다. 빠르게 익는 장점과 거부감 없는 식감, 돌돌 말아져 있는 대패 삼겹살 하나하나 펼치기는 힘들지만 대패 삼겹의 고소한 맛을 즐기기 위해 즐겨봅니다. 이런 게 대패 삼겹살의 매력이겠죠? 배는 고픈데 고기는 빨리 먹고 싶다. 무조건 첫 픽은 대패 삼겹살입니다. 셀프바를 다녀와야 하는 이유. 기본 제공되는 메뉴 이외 메뉴가 많으니 꼭 방문해보세요. 신선한 야채들이 많으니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김치 러버에겐 김치는 진심으로 사랑입니다. 매력적인 사각사각한 식감의 상큼한 맛으로 저에게 flirting하는 이 반찬은 무엇일까요? 그 와중에 대패 삼겹살 먹부림 시전. 입안 가득 왕창 넣어 먹고 싶을 땐 무조건 쌈이죠. 대패 삼겹살은 빨리 익기 때문에 자주 뒤집어 주어야 합니다. 조금만 늦어도 뻑뻑한 대패 삼겹살이 되어버려요. 다 익은 대패 삼겹살은 기름장 위에 안착시켜놓고 퀄리티 상당한 양념 돼지갈비도 주문했습니다. 가성비 가득한 세트 메뉴도 좋지만 단품 메뉴도 정말 저렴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양념이다 보니 쉽게 탈 수 있어 심혈을 기울여 봅니다. 이 와중에 또 못 참고 김치 먹방 중. 삼백 그램 밖에 안 되지만 실제로는 양이 상당히 많아 보였어요. 서툰 집게 솜씨로 열심히 돼지갈비 구워줍니다. 이렇게 생긴 집게는 처음이라 다소 어렵더라고요. 김치 순삭 중입니다. 한 입에 다 때려넣고 싶을 때는 무조건 쌈입니다. 잘 익은 대패 삼겹살 기름장에 넣어 먹으면 감칠맛이 배가 되고 잘게 다져놓은 야채와 콩가루를 곁들여 먹으면 신선함과 고소함이 배가 됩니다. 돼지갈비 윤기 잘잘 흐르는 거 보이시죠? 국내산 한돈은 아니지만 퍽퍽함 없이 부드러웠고 양념까지 쏙쏙 잘 배어 달짝지근했어요. 요거 요거 기름장에 넣은 마늘, 요물입니다. 기름장에 푹 담궈 매운맛은 사라지고 고소함만 가득했어요.
이걸 또 받아주는 장관님 만세. 너무 맛있어서 찾아본 반찬은 바로 궁채네요. 궁채 장아찌 정말 맛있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김치와 궁채 장아찌 정말 혼내주고 대패 삼겹살과 양념 돼지갈비도 클리어했어요. 먹부림 대잔치의 초토화 현장. 나에겐 아직 마지막 한 발 남았다. 돼지갈비 다 먹고 뼈 뜯는 건 국룰이죠. 오늘도 갓성비 맛집에서 정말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